네, 안녕하세요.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오랜만에 주식 유튜브를 올려드립니다. 8월, 지금 9월 9일이죠. 9월 bsi 지표를 못 봤습니다. 8월 말에 bsi 지표가 뜨는데 bsi 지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에 두 번 경제 지표를 보고 있는데 월 말에는 다음 달 bsi 지표를 보고 있고 월 초에는 그 달에 ISM 제조업 지수를 보고 있습니다. bsi 지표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bsi 지표 무엇을 말하는지 한번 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si 지표는 기업 경기 실사 지수입니다. 네, 경기 동향에 대한 기업가들의 판단, 예측, 계획의 변화 추이를 관찰하여 지수화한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보거나 뉴스를 보거나 하면은 경제지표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저는 bsi 지표를 골라서 매달 보고 있습니다. bsi 지표는 기업가들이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은 실적이 어땠고 다음 달에 어떻게 흘러갈 것이다 라는 것을 기업가들이 판단하기 때문에 개인 또는 경제 전문가들보다 조금 실질적으로 피부에 다가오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요 업종의 경기 동향과 전망을 보고요. 그리고 기업 경영의 문제점을 파악하여 기업의 경영 계획 및 경기 대응책 수립에 필요한 기초자료로 이용하기 위한 지표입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100을 보시면 되는데 100보다 낮으면 경기 침체 국면, 100보다 높으면 경기 확장 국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bsi 지표를 지수화하는데 굉장히 많은 곳에서 하는데요. 저는 전국 경제인연합회 전경련이죠. 전국 경제인연합회에서 여기 소식 바로 클릭하셔도 되고요. 전국 경제인연합회에 들어가셔서 전경련 소식이 있죠. 보도자료 발표문 여기를 보시면은 월 말에 나오기 때문에 8월 말에 나온다. 네, 8월 21일 날 9월 전망 기업 경기 동향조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을 매달 챙겨보시면 되겠는데 귀찮으니까 제 유튜브 구독하시고 매달 보시면 되겠습니다. 9월 bsi 지표는 96.9다. 100 이하이기 때문에 18개월째 장기 부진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표로도 굉장히 보기 좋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2023년 1월이 여기인데요. 2023년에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 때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았고, 코로나 이후에 경기가 살아나고 있었는데, 23년, 네, 22년, 23년 요때부터 계속 안 좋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100 이하로 나오죠. 그러다가 최근 와서 조금 올라오는 분위기입니다. 제조업 bsi 지표를 보시겠습니다. 제조업 bsi 지표를 보시면 마찬가지로 조금씩 올라오고 있다. 제조업 재고율 추이. 재고율도 재고가 높으면 안 좋죠. 재고가 많이 쌓였다는 건 판매가 둔화됐다, 이런 표현으로 보실 수 있으니까 지금 6월에는 재고가 확 떨어지는 모습, 그러니까 수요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조업 세부업종 산업 중에서는 4개 업종, 식음료 및 담배 121, 여기 식음료 및 담배가 가장 지금 좋죠. 조금씩 경기가 좋아지니까 식음료 및 담배, 그리고 금액도 올라가죠. 식음료하고 담배가 물가 인상이 되다 보니까 또 그쪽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 일반 정밀기계 및 장비 쪽도 나쁘지 않고, 제일 안 좋은 거는 섬유, 의복 및 가죽, 신발 이쪽이 안 좋고, 의약품 쪽도 조금 안 좋다. 지금 주가가 바이오 쪽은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국내 주식도 할 만한 게 많이 있겠지만 저는 해외 주식을 좀 선호하는 편이기 때문에 화이자 세계 1위 제약회사인데요. 지금 뭐 PER이 7, 8 그 정도 되고 배당 수익률 한 5% 정도 되니까 조금씩 모아가시면 나중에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전자통신장비 bsi 추이를 보시면 이제 한 100 정도 이제 조금 이렇게 올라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제조업 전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비제조업 부분을 보시면은 전문 과학기술 및 사업 지원 서비스 107.7, 건설 쪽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건설 경기는 베이비붐 시대 세대 쭉 올라갔다가 지금 이제 인구 감소가 크게 일어나면서 건설 쪽은 계속 안 좋죠. PER이나 PBR이 굉장히 낮은 기업도 있지만 조금 투자하기가 부담스러운 업종이긴 합니다. 뭐 조금씩 모아가다 보면 또 주식 대세라는 게 상승 쪽으로 가면 큰 돈으로 조금만 상승이 일어나도 먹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건설 쪽은 투자하기가 조금 힘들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보통신 94.1, 도소매 94.1, 전기가스 수도도 94.1, 여가 숙박 및 외식은 조금 살아나서 100 정도 나오고요. 운수 및 창고가 조금 안 좋았는데 지금 100 넘었네요. 운수 및 창고 쪽으로는 굉장히 주가가 많이 빠진 종목들 많은데 조금씩 투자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항상 이렇게 bsi 지표가 끝나면 경제산업본부장의 멘트가 하나 나옵니다. 최근 우리 경제는 최대 교역국인 중국 경제의 불안정 심화, 고환율, 고유가 등 대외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에 직면해 있다라며 기업 심리 안정을 위해 정부는 규제 혁신과 노동개혁을 지속하고 수출 활력 제고를 위한 제도적 지원을 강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조금 좋아질까? 이런 거에 대한 멘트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올 초에는 좀 안 좋았지만 조금씩 이렇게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중국에서 애플 사용하지 말고 자사 핸드폰 사용하는 쪽으로 방향을 틀면서 앞으로 주가가 대세가 이제 미국이니까 미국의 최대 1위 기업이 애플인데 애플이 조금씩 하락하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bsi 지표를 보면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 유튜브에 보시면 한번 보겠습니다. 주식을 하는데 초보자분들이 이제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는데요. 제 유튜브에 와보셔서 제 채널로 오셔서 커뮤니티에 들어가시면 네, 제가 운영하는 게 두 개입니다. 주식 3대장 TV도 있죠. 똑같이 커뮤니티에 들어와서 안녕하세요 핵쌤입니다. 최근 가입하신 분들 주식 관련 무료 소통방을 개설하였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링크를 남겨놓았는데요. 뭐 시황, 시작하는 시황이나 아니면은 끝났을 때 마감 시황 정도 참고하시고 재미로 뭐 한 주 사보세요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재미로 그냥 들어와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으실 분은 여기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9월 bsi 지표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